안녕하세요. 별아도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아니야. 별아야, 오늘은 엄마가 뭘 가지고 왔냐면, 짜잔, 별아가 뗐다 붙였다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엄마가 자석 칠판이랑 자석을 샀어요. 핫딜로 떴던데 이게 핫딜 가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사봅니다. 펜도 줬어. 펜도 줬지롱. 자, 이렇게. 이건 뭐지? 이거는 뭐 샘플인가? 냄새는 좀 나네. 시트지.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뒤에는 자석도 같이 샀지. 별아가 좋아하는 뽀로로랑 핑크퐁이 있었는데 뽀로로는 숫자랑 글자가 너무 좋아하려고 정신사나워가지고 핑크퐁 자석놀이 프리미엄 세트를 구매했어요. 숫자, 핑크퐁, 한글, 알파벳. 손에 다지겠다고? <laughs> 별아 아기상어. 보드마카랑은 일단은 난리가 날 것 같으니까 엄마 주세요. 펜은 잘못하면 큰일 나요. 엄마 넣어놓을게. 이거 자석 붙이러 가볼까? 아, 꺼, 꺼 해줘. 꺼, 꺼. <laughs> 아, 이거 할 거야? 엄마 이거 자석 붙이고. 자석 붙이고 여기다 붙이자. 엄마 자석 3개 자리. 800에 600. 짠! 별아 다 붙였어요. 다 붙였어. 응. 아, 다 붙였어. 자, 별아야. 자석이라서 붙는 거야. 핑크퐁과 아기상어. 이러고 봐. 붙었다. 아기상어 뚜루뚜루. 별아가 해봐. 엄마 상어. 우와, 우와, 얘다. 할아버지 상어네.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laughs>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붙여주. 아기 상어네. 우와, 엄마 상어네. 엄마 상어. 아, 엄마 주는 거야? 엄마 붙여봐. 짠. 아, 할머니 상어구나. 미안.
응. 할아버지 상어. 코끼리. 할머니 상어. <laughs> 좋아? 아기 상어. 공룡. 쿵, 강, 쿵, 강. 공룡이다. 쿵, 강, 쿵, 강. 쿵, 강, 쿵. 별아 고릴라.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자, 티라노. 쿵, 강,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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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laughs> 쿵, 강, 쿵, 강. 고마워요. 엄마 붙일게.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네. 공룡. 누구야? 할아버지 상어. 아, 떨어뜨리는 게 재밌어서. <laughs> 떨어지면 안 돼. 붙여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야지. 어디가? 조심조심. 아! 떨어뜨리는 놀이가 아닌데? 떼는 놀이가 아닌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다 떨어졌다. 어떡해. 별아가 붙여줘. <laughs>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누구야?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아, 별아 상어는? 별아 상어 거기 있어? 별아 강아지 어디 있어? 강아지? 여기도 강아지 있네. 여기, 여기. 멍멍, 멍멍 강아지 있네. 맞지? 어웅, 사장도 있어. 사자. 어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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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어디 있어? 아, 끼끼끼끼 원숭이도 있어. 사자. 원숭이 어디 있어, 별아 원숭이? 끼끼끼끼. 아, 맞아, 맞아, 원숭이. 고릴라. 우가 차카, 우가 차카, 우가, 우가, 우가. 핑크퐁 어디 있어, 핑크퐁? 티라노사우루스네. 쿵쿵쿵쿵. 쿵쿵쿵쿵. 여기서 쿵쿵해, 알겠지? 매트 위에서 쿵쿵 하는 거야. 쿵쿵쿵쿵, 쿵쿵.
엄마.
아, 엄마 찾으러 가, 공룡? 응, 엄마 찾았어? 쿵쿵쿵쿵. 아, 엄마 찾았다.
또 누구 찾으러 가요? 토토 찾으러 가? 어, 토토 찾았어? 토토 찾았다. 나는 아기상어야. 아, 뽀뽀해주는 거야? 고마워. 어디가? 어디가 너는? 나는 바다로 갈 거야. 붕덩. 안녕? 나는 누구게? 나는 정글의 왕. <laughs> 사자야. 너는 누구야? 어, 응? 너는 누구야? <laughs> 잉, 너는 말이야. 따닥 따닥 따닥. 어? 별아야, 그거는 스케이트보드가 아니야. 그렇게 타는 게 아니야, 별아야. 뭐 다양한 방법으로 노는 건 좋다만 위험하지만 않게 <laughs> 놀았으면 좋겠네. 어디가? 어디가? 아! 이거 봐, 이거 누가 다 어지렀어? 아, 별아가 있지. 어, 어진 김에 더 어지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맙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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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쏟지 말고 그거 <laughs> 꺼내서 붙이라고, 별아야. 응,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아, 다시 넣어주고. 옳지. 다시 넣을 거면서 왜 붙는 거야? 어, 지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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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개 쏙. 옳지. 다 넣어주고 붙여주고 하세요.
메시지 그래.
또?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찌찌. 옳지, 넣어줬어. 쏙. 다 넣었어? 응? 옳지, 넣어주세요. 아. 되게 힘들게 넣는다, 별아야. 그 정도면 충분해. 이게 뭐야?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구만.